영의 세계, 신의 세계, 신의 영역 각자 부르는 존칭만 틀려요. 성모님, 예수님, 부처님. 이분들도 다 인간이셨던데 다 뭐가 되셨어? 다 신이 되신 거잖아요. 인신이 되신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기독교 신자들은 아마 이제 나를 죽이려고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성남 화성점집 일월성신 인사 올리겠습니다.
유튜브를 보던 중에 다큐멘터리에 외국인 분이 막 신을 받고 뭐 푸른 눈의 무당 막 이런 식으로 되게 하는 걸 봤어요. 제 생각에는 외국은 뭐 기독교가 강성하고 천주교가 강성하고 막 이러잖아요.
힌두교도 있고 뭐 종교는 많죠.
그런 상황이고 사람들이 막 그러잖아요. 흑인 귀신 없고 왜 뭐 우리나라 조상신만 있냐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외국인 분들이 무당이 되는 경우는 어떤 거라고 보면 될까요?
영매는 푸른 눈을 가진 사람이나 흰색의 얼굴을 가진 분이나 검정색의 얼굴을 가진 분이나 이 영의 세계는 하나의 우주에 존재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장 이제 또 푸른 눈을 가지신 분이 우리 고인이 되신 김구마 선생님께서 독일에 계신 제자를 내셨고, 지금 현재 독일에서 아주 유명한 영매술사로 부각을 받고 각광을 받는 그런 분이 되셨다고 저는 어, 말씀을 티비를 통해서 어, 봤고요. 또 그분이 직접 말씀하시는 부분들도 봤습니다. 미국이나 영국이나 어느 곳을 가도 행위 의식만 다르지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은 존재되어 있습니다. 제가 인간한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오셔서 우리 늦둥이 영어를 가르쳤는데 그분은 카나, 캐나다 분이세요. 근데 이 세계를 상당히 우월하게 생각하고 우리 자체를 갖다가 상당한 존엄성이 있는 사람으로 인정을 해주시더라고요. 이 영매술사를 천대시하고 조금 밉보이게 하는 곳은 저희 대한민국에서 조금 아주 좀 조금 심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의 세계, 신의 세계, 신의 영역 각자 부르는 존칭만 틀려요. 성모님, 예수님, 부처님. 이분들은 우리가 말씀드리시는 그런 최영장군님, 우리가 신으로 목해 인물장군들이시죠. 이분들도 다 인간이셨던데 다 뭐가 되셨어? 다 신이 되신 거잖아요. 인신이 되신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기독교 신자들은 아마 이제 나를 죽이려고 할 겁니다. 그러나 부르는 이름조차만 틀린 거고요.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안 부르고 하늘님이라고 불러요. 자, 우리 기독교 다니신 분은 하느님이 아니라 하나님이라, 하나밖에 없는 신이다. 유일신이에요. 성모님은 모태신앙이시죠. 자유로움. 부처님은 그냥 말 그대로 자비예요. 자, 이분들이 다 하는 게 뭐예요? 부처님을 믿으면 구제중생이 되고, 예수님을 보면 천국으로 가고, 성모님을 믿으시면 또 어떻게 그분들도 천국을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똑같은 맥락인데 각자의 해는 행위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게 되는 거죠. 저는 다 나쁘다고 안 해요. 다 좋아요.
믿음은 자기의 종교는 자기의 자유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외국인이 신을 받았다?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외국인들도 저 몇 번 봤지만요. 제가 얼마 전에도 외국인을 봤어요. 그분 또한도 우리와 같은 영매가 들어있더라고요. 영매가 들어있는 사람들은 정신세계가 올바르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우울증, 불면증, 우울증, 조울증, 마지막에 오는 게 공황장애입니다. 요즘 주변에 보시면 공황장애 뿐만 아니라 조현병들이 무척 많으셔요. 저는 걱정이에요. 조현병은 고칠 수 있는 것은 나 자신밖에 없어요. 무한한 노력이 필요하고 무한한 내 몸을 혹사시키고 내가 그걸 이기려면 약으로는 의존할 수 없는 게 조현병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부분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저희들이 이렇게 봤을 때 조현병은 귀신병이다, 신병이다 라고 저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는데, 자, 우주에 있는 모든 영혼들, 보이지 않는 기운들, 영매의 세계는 무엇으로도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외국인이나 검은색의 어, 얼굴을 가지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다 동양이나 서양이나 막론하고 영매사는 우리와 같은 무당을 만들 수 있는 기운들은 다 들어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희한한 게 아니에요. 우리 내면의 속에는 얼마든지 들어있는 영매의 영의 기운이 상당히 많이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영매사가 되고 우리 같은 무당이 되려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팔십도 아니라고 봅니다. 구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올라간 사람들이 우리같이 신을 받으시면 고력이 없고 앞으로 살아가시는데도 탄탄대로로 살아가실 수 있고 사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영매술사가 되실 수 있는 겁니다. 서두르지 마시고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황인종, 흑인종, 흑인종, 백인종 누구나 다 영은 똑같이 존재한다. 그 색깔만 다르고 언어만 다르고 식습관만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